윤석열 정부가 약 오천억을 사용해 흑산공항을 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흑산공항 건설 사업의 이유는 공항이 건설되면 오십 인승 소형 항공기의 이착륙이 가능해져 섬 지역민들의 교통 편리와 관광에 도움이 될 것이라 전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정책은 이미 문제가 많아 문재인 정부가 철회한 정책입니다. 철회한 대표적인 이유는 바로 환경훼손입니다. 현재 흑산공항을 지을 수 있는 위치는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즉, 자연환경보호법에 따라 지정된 자연환경이라는 것이죠. 국립공원이라 해서 일반적인 공원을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국립공원은 자연보호구역과 굉장히 유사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아리백도 모르는 윤두창은 이 국립공원을 해지하고 흑산공항을 지으려 합니다. 실제로 윤두창 정부는 지난 삼십일 일 쥐도 새도 모르게 흑산공항 사업부지를 국립공원에서 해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언제든지 흑산공항을 건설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흑산공항의 문제는 환경 문제뿐만 아닙니다. 경제, 안전 문제까지 발생하는데요. 각 분야 전문가들은 해당 사업이 비현실적이다라며 해당 사업을 크게 비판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강행할 듯한 제스처를 보이는 윤두창 정부를 보며 환경단체는 참담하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입만 열면 법치를 늘어놓는 정권에서 정작 바탕을 만들어가는 절차적 정당성을 깡그리 무시하고 이러한 만행을 저지르다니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환경부 국립공원위원회에서 활동한 정인철 사무국장은 이번 흑산공항 사업부지의 국립공원 해체 결정을 보며 그간 지켜왔던 절차도 무시하는 막무가내식 결정이라며 크게 비판하였습니다. 만약 이대로 흑산공항 건설 사업이 진행될 경우 환경 문제뿐만 아니라 안전 문제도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음에도 안전 문제에 미흡한 사고방식을 가진 윤두창 정부입니다. 아, 참사를 불러일으키니 윤참사라 부르는 게 맞겠군요. 흑산공항 사업이 시작되면 그들은 지역 주민을 위해서라고 변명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을 위해서는 더더욱 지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 계획하는 공항은 소형 공항이며 십 명 정도의 소형 비행기만 착륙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사용하는 비행기는 에이티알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 에이티알은 네팔에서 큰 사고가 났던 기종입니다. 탑승한 승객 전원이 사망했으며 해외에서는 빈민국가에서 오지로 이동하는 용도로 사용하거나 화물용으로 사용하는 비행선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비행기를 국내 관광 및 주민을 위해 이용하게 한다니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십니까?
특히 이 비행기의 가장 큰 약점은 물입니다. 그런데 흑산도는 안개가 자주 껴 물기가 많은 동네입니다. 이런 곳에 이런 비행기를 쓴다고요? 윤참사 부부나 열심히 타고 다녔으면 합니다. 국민을 사지로 몰아넣을 수 있는 이 사업의 사업비도 도합 오천억이 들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니 이러나 저러나 최악의 정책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참담합니다.